자, 이제 게임하자 그러면.
거꾸로, 거꾸로.
자, 게임.
자, 그럼 아버지.
다섯 번 쿠션을 먼저 치는 분이 이기는 걸로.
그러면 이긴 사람의 소원을 진 사람이 들어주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이기면 어떻게 되지?
이기면은 제가 당구를 제대로 배울 수 있는 짧은 시간 동안 배울 수 있는 선생님을 제가 전문적인 선생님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소원 들어주는 거죠.
아, 진짜.
아, 그냥.
그러면 우리 제대로 합시다.
어, 먼저 당신이 기회를 먼저 주세요.
네.
얘들아, 라운드 걸 가자.
엄마하고 새끼들 같아요.
자, KBS 당구 스포츠 대회 오늘은 출전 선수 신동엽 선수와 우리 아버님 예, 두 분이서 오늘 당구 경기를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재밌네요.
다섯 개 치기.
우리 비켜드릴게요.
먼저 치기. 만약에 못 치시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하나! 아이고, 하나. 아, 이건 너무 빨라서 직접.
하나, 둘, 둘. 하나, 둘, 둘.
셋.
나이스.
와, 나이스. 와, 나이스. 우리 해줘.
일 점.
이거 해주자, 우리. 방석 들고 있어. 이거라도 해야지. 그래야 짜장면을 더 먹지.
우리 아버님, 아, 첫 큐는 아주 순조롭게 진행이 됐습니다. 네, 두 번째 샷. 아, 저거, 어? 아, 저거, 어, 자,
아, 잘.
아, 이제는 동엽이 형으로 예.
체인지 되는 거예요.
바뀌어요.
어, 이게 뭐라고 이렇게 떨리는 거야?
설명 잘 안 하는데?
하나.
설명 잘 안 하는데?
하나.
둘, 셋.
친절하게 설명 잘 안 하는데?
하나.
둘, 셋.
넷.
Nice, nice, nice.
마지막 여기서. 마지막 여기서.
우와!
득점!
우와! 와! 진짜 잘 친 거죠, 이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 둘, 셋 해서 곧바로 맞히느냐.
아, 아니면 뒤로 맞거나.
하나, 둘, 셋, 넷.
뒤로.
다섯.
뒤로 맞추느냐.
그렇게 맞춰줘요.
길게요, 길게.
길게.
예, 이게 길게.
길게.
예, 이게 길게 치기죠. 예, 길게. 레지.
하나.
아, 셋. 좋습니다.
셋. 좋습니다.
셋.
넷.
넷.
신에도 죽여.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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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브 쿠션이야 계속 연달아. 이 점.